아직도 행복이라는 게 무엇인지 어떤 감정인지 모르겠어요. 삼십 대가 될 동안 살아오면서 한순간도 행복했던 적이 없었거든요. 제 인생인데 저를 위해 살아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 제가 아닌 다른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고 맞춰 살아왔죠. 제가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버팀목이 되어야 할 사람들이 되려 제게 의지를 하고 있었어요. 과거에 저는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하고 싶은 말 다 하며 사는 당찬 아이였어요. 물론 저의 당찬 모습은 다 저희 부모님의 재산에서 나온 것이지만요. 저는 부잣집 아이들만 다닐 수 있다고 소문난 학교에 다닐 만큼 부유한 가정에 태어났어요. 제가 다니던 초등학교는 교복을 입고 다녔었고 저는 그 교복을 엄청 좋아했어요. 그 교복을 입고 길거리를 돌아다니면 다들 저를 부럽다는 눈으로 쳐다봤었거든요. 저는 그 시선들이 나쁘지 않았고 오히려 즐기며 괜히 우쭐거리게 되고 자신감이 생겼어요. 하지만 저는 그 교복을 입은 지 겨우 세 달 만에 교복을 벗어야 했어요. 제가 주말에 놀이공원 가자고 졸라서 부모님과 함께 여행을 갔었는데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사고가 나서 부모님은 그 자리에서 돌아가시고 저만 살아남은 거예요. 당시 저는 뒷좌석에서 어머니랑 같이 타고 있었고 어머니는 사고가 났을 때 저를 꽉 깨어나 모든 충격을 어머니께서 다 흡수하셔서 제가 무사할 수 있었어요. 저 혼자 남은 집에 큰아버지 내가 들어왔고 저는 그렇게 큰아버지 내랑 같이 살게 되었어요. 저는 부모님의 재산을 물려받았지만 이제가 초등학생이 되어 나이가 너무 어렸고 큰아버지 내는 부양 의무자라는 이유로 저희 부모님 재산을 홀라당 가져가 버렸어요. 큰아버지는 제가 다니는 학교 학비가 많이 든다고 강제로 다른 학교에 전학시켜 버렸어요. 저는 억지로 교복을 벗어야 했고 옷도 원래 가지고 있던 옷을 입다가 크면서 안 맞게 되자 큰아버지 딸, 즉 사촌 언니가 입던 옷을 대충 입게 됐어요. 저희 부모님 돈으로 자기들은 호의호식을 누리면서 저는 남은 밥을 먹고 언니가 입던 옷을 입어야 했어요. 제가 원래 다니던 학교도 사촌 언니가 다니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언니가 교복 입은 모습을 볼 때마다 교복을 갈기갈기 찢어버리고 싶었어요. 큰아버지는 저를 식모 부려먹듯 부려먹기 시작했어요. 엄연히 말하면 본인들이 제 집에서 놀고 먹고 있는 건데 되려 저를 불청객 취급했어요. 덕분이라는 말이 어울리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큰아버지네 덕분에 일찍부터 요리며 청소며 못하는 게 없었고 하도 부려먹어서 생활력도 절로 강해졌어요. 다른 아이들은 학교에 가기 싫어했지만 저는 큰아버지네 없는 학교가 제일 좋았어요. 학교에 있는 시간만큼은 자유의 몸이고 친구들과 걱정 없이 놀았어요. 다른 친구들과 다르게 학교 시간이 다가올수록 암담해지긴 했지만요. 저는 학교를 마치고 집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본격적으로 하루가 시작됐어요. 들어오자마자 큰아버지네 저녁을 준비해야 했고 제가 없는 동안 어질러진 집을 치워야 했어요. 항상 큰아버지네는 자신들 덕분에 집안일 실력이 느는 거라고 다음에 시집가게 되면 자신들에게 고마워할 날이 꼭 올 거라며 대도하는 말을 하셨어요. 아예 넌 우리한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 친자식도 아닌데 거둬줘 집안일 가르쳐줘.
이거 봐, 요리 실력 내는 거. 아유 시집 가면 이쁨 받겠어. 그래 넌 진짜 우리 엄마 아빠한테 감사하다고 절해야 돼. 나 같았으면 너 진작에 어디다 갖다 버렸어. 내 자식도 아닌데 너 왜 키워? 그러게 나는 전생에 무슨 죄를 얼마나 지었길래 남의 자식을 키우고 있는지. 아유 내 팔자야. 그래도 저희 부모님 돈으로 이렇게 잘 지내고 계신 거잖아요. 이 집도 저희 부모님 집이고 오히려 저한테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언니도 누구 돈으로 그 교복 입고 학교 가는지 잘 생각해. 어머 얘 누구 돈으로 학교를 가냐니. 우리 돈으로 가는 거지. 이제 너네 부모님 돈은 없어? 우리한테 들어왔으면 이제 우리 돈 아니니? 그러니까 너는 얌전히 빨래나 해. 그 옷 손빨래 해야 된다. 큰아버지는 과거에 세 식구 겨우 끼니 때울 만큼의 돈밖에 못 벌고 단칸방에서 옹기종기 모여 살던 시절은 생각도 못하고 제게 노름장을 놓았어요. 저희 부모님 재산이 없었더라면 죽을 때까지 이렇게 살아보지도 못했을 사람들이 다 자기가 잘나서 지금 이렇게 사는 거라며 저한테 집안에 도움이 안 된다고 구박했어요. 큰아버지는 따로 돈 벌 생각도 하지 않았고 집에서 놀고 먹으며 저희 부모님 재산만 충대고 있었어요. 사실 저한텐 큰아버지 내가 모르는 비밀이 한 가지 있어요. 내가 초등학교 올라가면서 혹시나 무슨 일 생길지도 모른다고 부모님이 제 명의로 남겨놓은 건물이 하나가 있었거든요. 이런 일이 생길 걸 미리 예상이라도 하셨다는 듯 부모님이 급하게 명의를 저한테 돌려놓으셨었어요. 큰아버지 내가 돈을 너무 흥청망청 쓰셔서 부모님 재산이 금방 사라져버렸고 남은 건 제 건물뿐이었죠. 저는 괜히 말했다가 이 건물도 뺏길 것 같아서 건물에 대해서 한 번도 언급한 적이 없었어요. 언젠간 성인이 되면 그 건물에서 살 것이라고 다짐했고 이 집에서 하루라도 빨리 나오고 싶어서 빨리 성인이 되기만을 기다렸어요. 저는 고등학생이 되자마자 각종 아르바이트를 하기 시작했어요. 큰아버지는 부모님 돈을 다 써버려서 당장 생활할 돈도 없다고 돈 벌어오라고 하는 거예요. 도대체 그 많은 돈을 언제 다 쓴 건가 했더니 큰아버지가 노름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결국 노름판에서 모든 것을 잃고 이제 돈이 없으니 집에서 손가락만 빨고 있었던 거죠. 야, 넌 오늘 왜 그렇게 뜨냐? 너도 내가 한심하냐? 한심하냐고? 당장 가서 돈 벌어와 안 나가? 돈 가지고 오라고. 우리 당장 밥 먹을 돈도 없어. 굶고 싶지 않으면 돈 벌어와. 고깃집도 있고 식당도 있고 일할 곳 많잖아. 저 이제 고등학생이에요. 아직 미성년자라고요. 제가 어떻게 돈을 벌어요. 요즘 내 친구들도 돈 필요할 때마다 식당에서 아르바이트하고 그러던데 식당 어차피 오후에 문 열잖아. 학교 마치고 일하면 되겠네. 아니면 주말에 가던가. 그렇게 잘 알면 진작에 언니가 나가서 돈 벌어오지 그랬어. 왜 나한테 손 벌려? 야, 나는 고삼이야. 고삼 한창 공부할 때인데 수험생이 어떻게 아르바이트를 해? 너는 이제 고일이잖아. 고일은 괜찮아. 아르바이트 해도 돼. 큰아버지와 큰어머니는 돈 벌어오라고 난리였고 사촌 언니도 옆에서 부추겼어요. 저는 집에서 이런 꼴이나 보고 있을 바엔 아르바이트를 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돈 되는 일이라면 어떤 일이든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평일엔 고깃집을 했었고 주말 오전엔 청소년들이 노는 노래방, 주말 오후엔 피씨방도 했었어요. 한창 놀 나이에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정도로 열심히 살았었어요. 다들 일하려고 하지 않았고 정말 제가 아니면 집구석이 돌아가지 않았어요. 밖에서 일하고 집에서는 또 집안일하고 눈 감을 때까지 하루 종일 일이었어요. 저는 일해서 받은 돈으로 큰아버지께 생활비를 드리고 몰래 일부를 조금씩 모았어요. 성인이 되면 바로 독립할 생각으로 돈을 악착같이 모아왔어요. 그런데 막상 제가 성인이 되고 보니 미혼 정도 정이라고 큰아버지 내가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동안 놀고 먹어서 경렬 단절로 써주지도 않을 건데 어떻게 밥벌이를 할지 걱정이었어요. 제가 다니는 대학교 근처로 원룸을 구하려고 했는데 포기하고 계속 큰아버지 내와 같이 살았어요. 와중에 사촌 언니는 대학 등록금 낼 돈이 없어서 휴학을 했더라고요. 보통 다른 사람 같으면 휴학하는 동안 아르바이트를 해서 등록금을 모을 텐데 사촌 언니는 태평하게 방에서 누워만 있는 거예요. 언니 등록금 낼 돈 없어서 휴학했다며 계속 이러고 있어도 돼? 아르바이트해서 등록금 마련하거나 학자금 대출받던 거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뭐하러 대출을 받아? 네가 있는데 너 일하잖아. 돈 모아둔 거 있을 거 아니야. 그거 좀 줘봐. 대학 등록금 내게. 다음에 내가 돈 벌면 다 갚아줄게. 나는 대학교 안 다녀? 나도 등록금 내야 돼. 언니도 아르바이트 하면 되잖아. 언제까지 동생한테 손 벌릴 거야? 창피하지도 않아? 이게 언니한테 말하는 싸가지 봐. 네가 지금 돈 좀 번다고 요새 떠는가 본데 내 인생 신경 쓸 시간에 네 인생이나 잘 살아대도 않는 훈계질 집어치우라고 사촌 언니는 기분 나쁘다는 표정을 하고 제 어깨를 치더니 그대로 저를 지나쳐갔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큰어머니께서 쿵쿵거리며 다가왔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제 머리채를 잡아채는 거예요. 어? 네가 우리 딸한테 훈계질 했다며? 대가리 좀 컸다고 아주 키워오르려고 하네? 안 그래도 스트레스 받는 일 많았는데 너 잘 걸렸다. 비오는 날 먼지 나오도록 털어줘야겠어. 아, 큰엄마 이것 좀 놓으세요. 제가 언제 훈계질 했다고 그러세요. 저는 그냥 언니가 계속 놀고만 있길래 걱정돼서 한 말이었다고요. 우리 딸이 놀고 있든 자고 있든 네가 무슨 상관이야. 너는 키워주는 애를 이딴 식으로 갚니? 하여튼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랬는데 부모 죽고 불쌍해서 거둬줬더니 큰엄마 여기서 저희 부모님 얘기가 왜 나와요? 그리고 이것 좀 놓고 말하시라고요. 제가 잘못했어요. 다신 안 그럴게요. 그러니까 이것 좀 놔주세요, 네? 결국 저는 잘못한 것도 없는데 잘못했다고 빌었고 겨우겨우 큰어머니 손에서 벗어났어요. 머리는 산발이 되어 있었고 사촌 언니는 그런 제 모습을 보더니 혀를 한번 내밀고 자기 방으로 가더라고요. 저는 세수라도 하려고 화장실에 갔는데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이 너무 처량해서 헛웃음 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그날따라 부모님 생각이 많이 났고 큰아버지 내 보란 듯 열심히 공부해서 성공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날 이후로 미친 듯이 공부를 했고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임용고시에 합격을 했어요.
사촌 언니는 여전히 졸업을 못하고 있었고 저는 보란듯이 학교에 출근을 했어요. 전 일찍이 아르바이트를 통해 사회생활을 경험했던지라 첫 직장임에도 불구하고 적응을 잘했어요. 아무래도 대학 졸업하자마자 임용고시에 합격해서 저희 학교에선 제가 제일 막내였어요. 다들 저보단 아이가 많은지라 저를 아직은 아이 취급하면서 다른 선생님들이 많이 이뻐해 주셨어요. 유치원 다닐 때 부모님께 이쁨 받던 시절을 제외하곤 처음 받아보는 관심이라 기분이 약간 이상했어요. 집에서는 저를 못 잡아먹어 안달난 사람들이랑만 지내다가 이렇게 이쁨을 받으니 괜히 눈물 날 것 같았어요. 저는 학교 생활이 너무 재미있었고 저희 반 아이들도 다 착해서 별탈 없이 잘 지냈어요. 집에 있는 것보다 훨씬 좋았기 때문에 야근을 해야 한다고 해도 행복했어요. 제가 안정적으로 돈을 벌기 시작하니까 큰아버지 내는 대놓고 돈을 내놓으라고 요구하더라고요. 그만큼 키워줬으면 오는 게 있어야 하는 것 아니냐면서요. 너 월급이 얼마라고 했지? 선생이면 월급 좀 될 거 아니야. 앞으로 용돈 줄 때 나랑 네 큰엄마랑 따로 보내 알겠어? 그만큼 키워줬으면 오는 게 있어야지. 우린 많은 거 안 바래. 달에 각자 육십만 원씩만 줘. 우리도 입에 풀칠할 건 있어야 하지 않겠어? 요즘 다들 그렇게 받는다고 하던데 육십만 원이요? 저 지금 계약직이라 육십만 원씩 드리면 남는 거 없어요. 죄송하지만 육십만 원은 무리예요. 달에 삼십만 원씩은 드릴게요. 겨우 삼십만 원? 삼십만 원으로 누구 코에 붙이니? 밥 몇 번 사 먹으면 없겠구만. 그럼 육십만 원까지는 안 바랄게. 사십오만 원, 딱 사십오만 원 어때? 사십만 원 저도 그 이상은 안 돼요. 사십만 원 드려도 적자예요. 진짜 이제껏 제가 알바했던 돈도 절반 이상 드렸었잖아요. 아, 알았어 알았어. 사십만 원 우리 진짜 많이 봐줬다 알지? 매달 사십만 원씩 보내. 큰아버지 내는 그렇게 저를 부려먹고도 뻔뻔하게 키운 값 내놓으라고 하셨고 저도 처음엔 키워준 은혜 갖고 끝내자는 생각에 돈을 줬었어요. 그런데 제가 한번 주기 시작하니까 별의별 핑계를 다 대면서 야금야금 돈을 가지고 가더라고요. 탁자 부러졌다고 새로 사야 하니 돈 좀 보내달라고 하길래 제가 부러뜨린 것도 아닌데 왜 저한테 달라고 하는지 물어봤어요. 큰어머니는 뻔뻔하게 이 집 원래 너희 집 아니었냐며 집주인이 고치는 게 당연하다는 거예요. 저는 괜히 말 길게 해봤자 저만 피곤할 것 같아서 한숨만 쉬고 계좌로 돈 보내줬어요. 큰어머니가 해결되니 큰아버지가 연락이 와서 용돈이 다 떨어져서 지금 밥 먹은 거 계산을 못하고 있다고 계산 못하면 경찰에 신고하겠다는데 가만히 보고만 있을 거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또 할 수 없이 음식값을 큰아버지에게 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짜잘짜잘한 일들로 제게 돈을 뜯어가시는 거예요. 뭐라고 하기도 못한 게 제게 가져가는 돈이 사만 원, 오만 원 이런 식의 소액이었거든요.
겨우 오만 원 가지고 쪼잔하게 난리치는 사람 될 것 같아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어요. 그냥 말 길어지기 전에 입금해주고 치우자는 마음이 더 많았죠. 그래도 제가 학창시절 아르바이트 했을 땐 평일엔 알바하고 주말엔 공부한다는 핑계대고 나와서 주말에 아르바이트 하는 걸 비밀로 했었거든요. 평일 알바비 절반 이상을 줬다고 해도 지금 주는 돈보다 적었어요. 그래서인지 제가 돈을 많이 주니 예전처럼 구박을 하진 않더라고요. 오히려 제게 빌빌거리며 돈을 달라고 구걸을 했죠. 아무래도 그 집안엔 백수밖에 없고 돈 버는 사람은 저밖에 없으니 저한테 잘 보여야 돈이 한 푼이라도 더 떨어지니까 최대한 제 심기를 건들지 않으려고 했어요. 이게 돈이 주는 권력인가 싶고 차라리 이유 없이 구박받던 예전보다는 지금이 훨씬 낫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다 티비에서만 보던 사채업자들이 저희 학교 골목에 차를 세워놓고 있는 거예요. 저는 사채업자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지라 그냥 지나쳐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사채업자가 한 손에 종이를 들고 제 앞을 가로막고 서 있는 거예요. 그러더니 들고 있던 종이를 제 얼굴 옆으로 갖다 대는 거예요. 뭐예요? 비켜주세요. 저 지금 바쁘거든요. 안 비키시면 소리 지를 거예요. 아이고 아가씨야, 나도 지금 바쁘거든. 사진이랑 똑같이 생겼네. 본론부터 이야기할 테니까 잘 들어. 니 큰아버지라는 사람이 나한테 돈을 빌렸거든. 근데 나한테 갚을더니 아가씨가 가지고 있다고 하네. 제가 가지고 있다고요? 저는 큰아버지가 사채를 빌렸었는지도 방금 아저씨가 말해서 알았는데요. 저 돈 없어요. 제가 빌린 것도 아닌데 제가 왜 갚아요? 저한테 이러지 말고 큰아버지 찾아가 보세요. 아유 뭐하냐 아가씨가. 얘 학교 선생님인 것 같은데 일 더 크게 만들고 싶지 않으면 빨리 주고 끝내지. 우리도 일 키우고 싶지 않고 그냥 빨리 끝내고 싶거든. 그러니까 좋은 말할 때 돈 주는 게 좋아. 진짜 왜 그러세요? 제가 빌린 거 아니잖아요. 왜 저한테 이러세요? 돈 빌린 사람한테 가서 돈 달라고 하세요. 엄한 사람한테 돈 달라고 하지 마시고. 아휴 말귀를 못 알아듣는 아가씨가 돈 가지고 있다고 했다고. 아까 말했잖아. 좋게 끝내려고 했는데 계속 내 심기를 건드리는 지금 너네 다 가지고 장난쳐? 알고 보니 학교 앞에 있던 사채업자는 저를 찾아온 것이었고 큰아버지가 노름한다고 돈 빌렸는데 사채업자가 찾아오니 제가 돈을 가지고 있다고 거짓말을 친 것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일하는 학교와 제 사진을 사채업자에게 넘긴 거죠. 사채업자는 큰아버지 말만 듣고 빌려준 돈 받으러 온 죄밖에 없는 거고요. 저와 사채업자는 옥신각신하면서 목소리가 점점 커지기 시작했고 주변에 있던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집으로 가다가 저희 쪽을 쳐다봤어요. 저는 혹시나 주변에서 말 나올까? 일단 사채업자들을 사람 없는 곳으로 데리고 갔어요. 아이들도 다 보는데 무섭게 이러지 말고 조용한 곳에서 말하자고 했죠.
지금 돈 안 주면 사채업자가 계속 저희 학교에 찾아올 기세라 며칠만 기다려주면 돈 드리겠다고 했어요. 저는 일단 급한 불부터 꺼야 했기 때문에 통장에 있던 돈이랑 대출을 조금 받아서 빚을 갚았어요. 큰아버지는 한동안 저를 피해서 집에 돌아오지 않으시다가 돈 갚고 나니까 집으로 돌아오더라고요. 저는 큰아버지를 보자마자 소리를 질렀어요. 큰아빠 진짜 제정신이에요? 겁도 없이 왜 사채를 써요? 사채를 사채가 갚을 돈 없으면서 무슨 생각으로 돈 빌린 거예요? 그리고 왜 제 개인정보를 넘겨요? 그거 범죄예요, 알아요? 야, 내가 남의 개인정보 넘긴 것도 아니고 가족인데 뭐가 범죄야. 그리고 너가 돈 갚았다며 해결했으면 됐지. 뭘 그렇게 소리 지르고 그래. 아휴, 앞으로 사채업자 안 나타나겠네. 지금 저랑 장난하자는 거예요? 노름 좀 그만하세요. 저 그동안 계속 참고 있었는데 노름한다고 저희 부모님 재산 다 쓰고 이제 저한테까지 피해 입히고 뭐 하자는 거예요? 아이 진짜 시끄럽게 그거 좀 갚아줬다고 큰아버지한테 유세 부리는 거냐? 내가 날 가족으로 생각했으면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왜 이리 말이 많아? 제발 철 좀 드세요. 죽은 동생 돈 그렇게 흥청망청 쓰고 다니면 미안하지도 않아요? 저였으면 미안해서라도 그렇게 안 살아요. 더 열심히 살았을 거라고요. 큰아버지는 한참 어린 조카에게 충고를 받는 게 자존심 상하셨나 봐요. 더 이상 제 말에는 대꾸를 하지 않으시고 제 뺨을 내리치시더라고요. 어디서 조그만 게 버릇없이 큰아버지한테 그런 식으로 행동하냐면서요. 그래도 이제껏 큰아버지가 제 친아버지의 형이니까 제게 어떻게 돼야 된 계속 참고 살았었는데 뺨까지 맞은 이상 큰아버지 내와 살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빨갛게 부어오르는 뺨을 손으로 감싸고 큰아버지를 한번 째려봐준 후 짐을 챙겼어요. 뒤에서 큰아버지가 무엇이라 소리치시는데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고 짐 싸는 데만 집중했어요. 전부 사촌 언니가 쓰던 것들이고 제게 해준 게 없으니 쌀 짐이 별로 없더라고요. 알바에서 제 돈으로 샀던 물건들만 챙겨서 집을 나왔어요. 저는 부모님이 남겨주신 건물에서 살기로 마음먹었어요. 일 층은 상가고 이 층부터 사 층까지 원룸과 투룸이 있었고 옥상에도 조그만 옥탑방이 있었어요. 일단 짐을 옥탑방에 넣어두었고 당분간 찜질방에서 지내고 이 건물을 리모델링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사채업자한테 돈 갚는다고 해지했던 통장 말고 따로 빼놓은 통장이 있었거든요. 언젠간 이 건물 리모델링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들었던 적금이 있었어요. 저는 바로 은행을 찾아가 적금을 해지했고 건물 리모델링을 했어요. 일 층 상가는 임대를 주어서 카페와 음식점이 들어섰고 나머지는 근처에 대학교가 있어서 대학생들을 위해 기본 시세보다 저렴하게 세를 내놔서 옥탑방을 제외하곤 다 세주고 있었어요. 저는 남는 방인 옥탑방에서 제 나름대로 인테리어를 해서 살고 있었죠. 제게 간섭할 사람이 아무도 없고 집안일 시킬 사람도 없으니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진작에 이렇게 살걸 그동안 뭐하러 그 집에서 꾸역꾸역 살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제게 몰래 건물이라도 하나 남겨준 저희 부모님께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도 큰아버지 내랑 지내면서 힘든 일 다 겪어보니 어떤 일도 힘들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친구들은 집안일 하기 귀찮아서 자취를 안 한다던데 저는 원래도 집안일을 제가 다 했던 터라 계속 내 식구 뒤치다 거리하다가 이렇게 혼자 지내니 집안일 같지도 않고 오히려 더 편했어요. 제게 자밀시키는 사람들이 없어지니 여유 시간도 생기고 좋았죠. 저는 창문으로 들어오는 신선한 바람을 맞으며 거실 한가운데 누워 있었어요. 한참 여유를 부리며 눈을 감고 바람을 맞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 제 집 문을 미친 듯이 두드리는 거예요. 문 두드리는 소리가 엄청 시끄러운 게 한 사람이 아닌 것 같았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순간적으로 몸을 움찔거렸고 놀란 가슴을 쓸어내린 뒤 문 쪽으로 다가갔어요. 문이랑 가까워질수록 문 앞에 있는 사람의 목소리가 선명해지더라고요. 역시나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저를 찾아온 사람은 큰아버지와 큰아버니였어요. 제가 여기 있다는 건 또 어떻게 알았는지 귀신같이 찾아온 거예요. 저는 문 앞에 서서 문을 열어줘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했어요. 그런데 하는 폼이 제가 문 열어주기 전까지 안 가고 저렇게 시끄럽게 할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주변 사람들한테도 민폐니 그냥 문을 열어주기로 했어요. 아, 역시 내가 여기 있었구나. 저번에 내 아빠 재산 분할을 하면서 이 건물이 없다 했더니 그땐 주변에 뭐 없던 건물이라 판 줄 알았는데 너한테 줬나 보다. 근데 그걸 여태 숨기고 있었어? 내가 우리한테 어떻게 이래? 키워주고 입혀주고 먹여줬더니 이렇게 뒤통수를 때려? 너 당장 돈 내놔. 여기 세 주고 돈 받고 있을 거 아니야. 절반 정도는 우리한테 줘야지. 아줌마 침 튀게 해요. 멀리서 말하세요. 그리고 내가 당신들한테 돈을 왜 줘? 나를 키워줘. 누가? 나는 나 알아서 컸어. 내가 먹는 걸로 들어간 돈도 다 우리 부모님 돈이잖아. 야, 너 말을 그렇게 하면 우리가 서운하지. 가족 없이 혼자 남은 거 우리가 걷어줬더니 뭐가 어쩌고 저찌? 키워주는 애를 이딴 식으로 갚는 애가 어디 있어? 진짜 아까부터 뭘 키웠다고 그러는 거야? 저기 아줌마 아저씨, 저희 부모님 돈이나 돌려주세요. 보양 의무자랍시고 가지고 간 저희 부모님 재산 다 돌려주시라고요. 이게 어디서 어른들 말하는데 두 눈이 시뻘겋게 뜨고 내들어? 그 돈 이미 너 키우는데 다 들어간 거 몰라? 다 너한테 들어갔다고 말은 똑바로 하세요. 저는 맨날 먹다 남은 밥 먹고 언니가 입던 옷 입고 다녔어요. 그 돈 다 당신들 사치 부리고 노려만 때 있었잖아. 부모님 재산 토해낼 거 아니면 다시는 찾아오지 말겠어? 저는 큰아버지와 큰어머니를 밀치고 문을 닫으려고 하는데 계속 비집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동안 저희 부모님 재산 다 쓰고 제가 아르바이트에서 받은 돈도 가져가서 써놓고 무슨 염치로 여기까지 찾아와서 돈 내놓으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게 해준 것도 없으면서 계속 키워준 값 내놓으라고 하는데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좋은 말할 때 가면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안 가고 돈 달라고 소리 지르길래 경찰에 전화해버렸어요. 경찰과 전화 연결되자마자 모르는 사람이 주거 침입해서 돈 달라고 난리치고 있다고 빨리 와달라고 했죠.
결국 큰아버지와 큰어머니는 끝까지 저희 집에서 버티다가 경찰한테 끌려나갔어요. 그 뒤로도 몇 번이나 저희 집에 찾아봤고 제가 문을 열어주지 않자 일 층 상가까지 갔더라고요. 큰아버지 내가 건물주 나오라고 하라면서 인테리어 소품들 던지고 난리도 아니라고 잠깐 와보셔야 할 것 같다고 카페 사장님께 전화가 온 거예요. 다행히 딱 마침 제가 그때 수업이 없어서 급하게 카페로 향했어요. 도착해보니 소품들이 이리저리 굴러다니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카페 사장님은 무서워서 구석에서 떨고 계시고 큰아버지와 큰어머니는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요. 이게 지금 이게 무슨 짓들이에요? 남의 영업장에 와서 이게 무슨 민폐야. 사장님 죄송해요. 제가 이 사람들 데리고 나갈게요. 데리고 나가긴 어딜 데리고 나가. 그냥 여기서 얘기해. 우리 잘난 건물주님께서 기껏 이만큼 키워줬더니 이렇게 우리를 버린 애 아이고 부모 죽고 갈 곳 없는 애 키워줬더니 이렇게 뒤통수를 쳐? 머리 검은 짐승 거두는 게 아니라고 했는데 우리가 어쩌다 이런 신세가 된 거야. 우리 부모 건들지 말라고 그랬지. 겨우 단칸방 살던 사람들이 우리 부모님 재산 다 가져가고 우리 집에서 눌러붙어 산 주제에 뭐? 누가 누굴 키워? 오갈 곳 없던 사람은 당신들이잖아. 카페에 있던 사람들은 큰아버지와 큰어머니 말을 듣고 저를 쓰레기 보듯 했었어요. 키워준 은혜도 모르고 이렇게 대한 거냐면서 하나 둘 말을 넘기 시작했죠. 하지만 제가 부모님 재산 다 가지고 가고 어린애 아르바이트 시키고 집안일 시켰다고 하니 사람들은 큰아버지와 큰어머니께 따가운 시선을 보내고 저마다 한 소리씩 하더라고요. 제 욕을 하던 사람들은 한순간에 큰아버지 내를 욕하기 바빴어요. 기세 등등 하던 큰아버지와 큰어머니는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손가락질하며 욕을 하자 눈치를 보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업무방해죄와 기물파손죄 그리고 명예훼손죄로 큰아버지와 큰어머니를 경찰에 신고했어요. 같이 경찰서로 가서 다시는 제 주변에 얼씬거리지 못하도록 접근금지 신청도 하고 나왔어요. 큰아버지와 큰어머니는 조사를 받았고 벌금형으로 끝나긴 했지만 죄가 많아서 벌금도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웬만하면 저희랑 합의하라는 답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카페 사장님께 절대 합의해주지 말라고 했고 저도 합의할 생각 없다고 전했어요. 결국 큰아버지와 큰어머니는 많은 벌금을 내야 했고 벌금 낼 돈이 없어서 다시 사채에 손을 댔어요. 그리고 지금은 저와 연락을 끊은 상태고 큰아버지 내는 사채업자들 피해 다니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게 조금만 잘해주셨더라면 끝까지 그 은혜 잊지 않고 잘해드렸을 텐데 일을 이렇게 만든 건 다 큰아버지 큰어머니 본인들이죠. 저는 절대로 큰아버지 내를 용서할 마음이 없어요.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싹싹 빌어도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는 남을 위해서가 아닌 저를 위해서 살 거예요. 남을 위해 살아봤자 제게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꼭 자기 자신을 아껴주시고 오로지 자신을 위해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소중한 사람들이잖아요.